안녕하세요. 로또사나이입니다. 오늘은 반자동 칠 번을 소개하겠습니다. 반자동 속에 제일 중앙에 자동입니다. 행운의 숫자 칠 번이고요. 그리고 일곱 장입니다. 번호가 잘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반자동, 반자동, 자동, 자동입니다. 그래서 번호가 앞에 반자동 두 개가 있으니까 자동이 번호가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한번 보실까요? 십, 십구, 이십일, 삼십일, 삼삼사이. 다섯 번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연번인데 육, 칠, 팔, 이, 칠, 요 삼, 이가 들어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삼, 이, 삼, 칠. 번호가 나올 때 보면은 비율이 비슷하게 나오더라고요. 짝수 반, 홀수 반 이렇게 나올 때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게 짝수가 두 개라서 그래서 이렇게 삼, 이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번호가 나오는 거 보면은 칠구 요렇게 잘 나오더라고요. 칠구, 또 보면은 이구 요렇게, 일구 요렇게. 그래서 지금은 칠구가 몇, 몇 주 전에 나왔기 때문에 칠구는 아닌 것 같고요. 칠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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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칠팔 일이, 여기에는 일칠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일칠, 이삼 이게 안 나온 지가 좀 돼서 요번에 이삼이 좀 나올 것 같아요. 이삼, 이삼삼구. 그리고 두 번째가 오, 칠팔 여기 있네. 칠팔. 두 번째 번호가 좀 좋은 것 같네요. 칠팔, 삼공삼구, 사일, 사일, 사이. 또 다섯, 다섯 번째 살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게 반자동이 있으니까 이게 번호를 다른 번호 이렇게 나오는 것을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 나요. 이렇게 보면 칠, 이, 사, 이, 오, 이, 구, 삼, 공, 사, 사, 삼, 공, 사, 사. 세 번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거 반자동이 중간중간에 있으니까 여기에도 보면은 골고루 번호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자동 뽑았, 뽑았는 거 보면은 오만 원을 뽑아도 영 마음에 안 들게 나올 때가 억시 많습니다. 근데 지금은 보면은 중간중간에 이게 반자동이 들어가니까 자동도 번호가 엄청 잘 나옵니다. 보면 십 번 지금 안 나온 지가 좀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 십 번, 십육, 이오, 이칠 요 사삼을, 사삼을 버리고 여기다가 이 번을 집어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번. 그래서 십, 아, 그래서 이, 이, 십, 일육, 이오, 이칠, 요 사삼은 버리고요. 사사. 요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번호, 번호 괜찮은 거 미리 마킹을 해 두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보면은 두 번째, 세 번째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칠, 칠, 일, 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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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이, 팔, 삼, 팔, 이, 팔, 삼, 팔, 삼칠이 조금 몇 주 동안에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삼팔은 버리고 삼칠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삼칠. 여기 삼칠. 제가 그동안 번호 쭉 나온 거 살펴보면은 고정번호가 한번 찍히면은 한 삼 주 정도는 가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요번에 제가 보니까 고정번호가 삼칠이 나올 것 같아요. 삼칠. 한 삼 주 동안은 삼, 삼칠, 지난주 나왔으니까 또 삼칠, 이번에 또 나오고, 또 다음 주 또 나오고. 다섯 번째 살펴보겠습니다. 칠이오, 삼일삼이, 사이사사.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섯 번째 거 이번에는 칠팔 이구삼공 저거를 삼오를 버리고 삼사삼칠 삼사삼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칠팔 이구삼공 삼사 삼사칠 삼칠 칠십일 십이 일삼 이이 이육 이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이거 보면은 제가 그런 번호가 있었어요. 저거 번호가 만약에 저거 사 칠십 삼일 삼삼 삼오인데 음, 아쉽게 그게 번호가 다섯 개 다 맞는데 삼오, 삼오가 만약에 그거 한 자리가 낮아, 한 자리가 높아서 제가 삼 등에 그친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씩 번호를 한 단계 낮추거나 올리거나 하면은 운 좋으면 일 등에 맞아 떨어집니다. 딱 그 보면은 직감이 딱 오는 번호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이 번호는 아닌데 싶을 때 그 번호를 삼, 이를 한 단계 올리거나 사, 사, 칠, 십, 삼, 공이나 저거를 두 단계 낮추거나 이구나 그랬을 경우에 그게 제가 삼 등 맞았을 때 삼 등 제가 두 번 맞았거든요. 그래서 삼 등 맞았는 거 제가 살펴봤을 때 일 등 번호랑 살펴보니까 한 두 단계나 그게 저, 저 번호가 높았더라고요. 그거 두 단계 낮았으면은 일 등 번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느낌 딱 오는 번호는 한 두 단계 낮추거나 한 단계 낮추거나 올리거나 낮추거나 하면은 운이 좋으면 맞아 들어갑니다.
요거는 마지막 일곱, 일곱 번째 겁니다. 여기도 보면은 앞에 반자동 반자동 자동이 탁 이래 나타나니까 이 자동 나오는 번호도 잘 나옵니다. 이렇게 삼일오 일구이삼 삼이사공 이렇게 지난주에 사공이 있었으니까 지난주 나오는 번호를 이따가 한 개씩은 집어야, 지금 한 개밖에 없으니까 지난주 번호가 아무리 못 들어가도 두 개 정도는 들어갑니다. 두 개. 그래서 이, 사, 지난주 번호가 이, 사 있으니까 이번 주 번호가 어떤 번호가 고정 번호가 될지 조금 애매합니다. 십이 번이 저 생각에는 한 십이 번, 사십 번, 십이 번이 조금 고정번호가 되지 않을까 추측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동 번호를 한 조금 수정한다 하면은 이 삼 번 번호가 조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삼 번 번호가 나가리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저는 삼 번을 빼고 이 번, 이 번, 십이 번, 십구 번, 이십삼 번, 삼십이 번, 사십 번. 십구 번 빼고 십 번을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십 번이 너무 안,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삼, 삼 빼고 자동에 이, 십이, 십구 자리에 십 번, 이, 삼, 삼, 이, 사, 공. 자동란에 삼 빼고 이, 십오 자리에 십이, 십구 자리에 십, 뒤에 거는 그대로 가겠습니다. 이, 삼, 삼, 이, 사, 공. 감사합니다.